에나소코타코미카사키 아사카카쿠 아사카카카카. 아, 예.
아니 X7 그건 찍자니까요.
X7 M60i xDrive M Spt Pro Gunmetal Edition 2025년 11월 11일 빼빼로데이 화요일날 BMW 샵 온라인에서 런칭된 일반 X7이 아니라 M60i인데 거기에 에디션.
와.
그리고 색깔 보세요. Dravit Gray 같지만 이거는 이제 special color gunmetal gun. 여기 보시면 M 배지 기가 막히게 그냥 무광으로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옛날에 서비스 센터에서 한 30만 원밖에 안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X7 초창기 모델 구매하고 이거 많이 샀었는데 지금은 BMW 얘네가 가격을 또 알고 올려버렸더라고요.
네.
야, 이거 100만 원 올려! 해가지고 또 100만 원 올려버렸는데 이 비운의 이 kidney grille이 적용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Pro Edition답게 크롬 죽이기 할 필요가 없어요. Air breather 쪽 M 크게 달려있는 것 쪽 여기도 크롬 다 black high gloss 마감. 그리고 여기도 블랙. 와!
아니 카본이에요?
여기서 설명드릴게. 자, 보시면 M60i인데 자, 제가 일단 다른 점 설명드릴게요.
네.
아, 전면부터 드리겠습니다. BMW 크리스탈 헤드라인 Iconic Glow 적용돼 있고, 자, M 카본 mirror wrap.
네. 네.
카본 mirror 일단 기억해 주세요. 왜 이게 Pro Edition이고 약 1200만 원 정도 비쌉니다. 근데 왜 비싼지, 카본 일단 카본 M 스포츠 프로 패키지로 어두컴컴하게 다 black high gloss 적용돼가지고 외관에서 이거 하려면은 크롬 죽이기 값이 한 100만 원 하는데 이걸 black high gloss 했으면 얼마죠? 약 제곱입니다. 제곱. 예. 자, 그리고 일단은 휠, individual 휠로 원래는 블랙 휠이 들어가는데 와, 크기가 이거 뭐야, 이거 몇 인치야? 23인치. 요코하마 타이어에 23인치네 진짜.
이야.
와, 이거 타이어 구하기도 힘들다.
와.
그리고 일단은 뭐가 다른지 설명드릴게요. 보이시면 에어 서스펜션 integral active steering. 원래는 그러니까 보시면은 그냥 이거예요. 이건데 에어 서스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힘들어. 벌써 미국 몇 번 뛰었다. 충격을 완화해가지고 뭉실뭉실한 느낌을 주는 게 에어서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을 텐데 Executive Drive Pro 이게 뭐냐? 이게 설명드리면은 이런 카메라로 전면을 미리 읽어주는 거예요. 전면을 내가 미리 읽어줘가지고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은 서스펜션 감쇄력을 조절해가지고 최상의 driving을 선사하는 최고의 기술이다, BMW. 솔직히 나는 X7을 못 타봐서 모르겠습니다. 안 타본 게 아니라 못 타봐가지고. 근데 되게 좋은 기술이고, 자, 보시면 인테리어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인테리어는 얘는 6인승의 3열 시트, 알칸타라 headliner는 뭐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고, 여기 보시면 알칸타라, 아, 보들보들해. 아, 보들보들해. 애기 피부처럼. 이거 솔직히 말하면 3시간 정도 만질 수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보들보들하고 여기도 카본 적용돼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블랙 컬러입니다, 시트가. 그리고 X7은 뭐 5존 에어컨이라 독립 1, 2, 3, 4, 5 이렇게 5존 에어컨까지 탑재돼가지고 6인승 자, 이제 가격이 일단 기본 모델은 1억 8,400입니다.
네. 네.
근데 얘는 1억 9,620만 원이에요.
와, 거의 2억.
그리고 X7 M60i잖아. 그리고 우리 고객님은 또 550i를 타세요. 550i 8기통이거든요. 얘도 8기통이에요. 8기통 타신 분이 6기통으로 못 내려오시거든요. 엔진룸은 제가 살짝 공개해 볼게요. 와, 벌써 뜨거워. 이거 뭐야? 와, 이거 시동도 아까 잠깐 걸었는데 열기가, 와, 지금은 찜질방 약 56도의 온기. 야, 이 정도. 와. 아, 이거 그만 볼게요. 제 차 못 탈 것 같아요. 8기통에 진짜 엔진 설계가 너무 완벽하게 돼 있네요. V8. 아, 부럽습니다. 그죠? 그리고 크롬 죽이기도 여기 roof rack 다 돼 있고, 여기도 다 돼 있고, 아, 심지어 여기까지 조금 감았네. 찐빼이는 여기까지 감았습니다. 그 얘도 여기 다 돼 있고.
네, 머플러 팁까지.
야, 진짜 이쁘다. M60i 이 맛에 타는 거고. 아, 이건 뭐야? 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난 M60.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러면 고객님 출고하는 영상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 비야. 아, 멋있다. Gunmetal Pro Edition X7 M60i. 아, 저 배기음 한 번만 한번 딱 들려드릴게요. 여기 딱 세워놓고. 아, 냄새. 이 연소 냄새. 고객님 오시면 저는 이제 출고 멋들어지게 도와드리고 그리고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다 준비해놨습니다. 이게 그, 예, 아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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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팀장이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요거는 와이프.
아, 감사합니다. 아우, 예.
저희 와이프가 포장한 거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예. 휠이 보시면은 individual 휠. 직접 오더 넣은 거라 휠이 23인치. 도로 위에 뽀대는 있지만 이제 승차감을 조금, 예.
제가 좀 체구가 작은데.
<laughs> 충분하십니다. 그리고 이런데 카본 미러, 예, 미러 캡, 예. 그리고 아예 이런데도 다 블랙 하이 글로스 마감돼 있거든요. 예, 예. 차는 뭐 완벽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출고 설명 도와드릴 직원분이에요. 예, 예. 다 한번 들으시고 저는 좀 자잘구리한 것도 준비하고 있을게요. 예, 잘 받고 계십시오. 이거 피부 꿀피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자, 그리고 제가 GKL, 저 BMW Excellence Club 가능한 차들은 제가 뭐 드린다 했죠? 바로 골프백 드린다 했잖아요. 여기 다 제 겁니다. 다. M이니까 M standard 백으로 가겠습니다. 화이트 카본으로 저 가서 뜯겠습니다. 골프백은 이렇게 M 형상화도 돼 있고, 이렇게 여기는 카본의 결을 딱 둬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골프백. M 골프백도 이뻐요. 이거는 이제 M 사신 분들한테 딱이니까 이걸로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 저 2두 펌핑 좀 하겠습니다. 대표님 제 선물 <laughs> 여기 둘게요. 예. 우리 또 조비서가 아침에 커피를 챙겨줬습니다. 읍천리 382에서 자기 최소 <laughs> 주문 금액 못 맞춘다고 시켜놔서 떨이 커피를 좀 싸줘가지고 <laughs> 마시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조비서 고마워. 설명 잘 들으셨어요, 대표님?
네.
그리고 또 오늘 저희 새로운 상품의 첫 예, 예,
아, 가입하시는 거예요?
네.
대표님께서 가입하신다고 하셨습니다.
WPP가 3.0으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예.
아, 네.
저희 런칭 하자마자 보증연장 가입하신 거예요.
사인만 하면 되네요.
이제 사인하고 PDI 세부 안내문에서 사고 난 이력이 하나도 없다. 또 여기에 서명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내외관 살펴보실 때 문제 전혀 없었거든요.
아,
저 션팅 서비스 없다고.
아, 네. 그럼,
그래서 예, 깔끔하게 온 차량이니까 여기 서명해 주시면 이제 끝납니다. 아, 됐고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어, 아, 네네네.
사진 제가 이걸로 인화도 해드리고 하나도 하나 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예, 하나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이건 이렇게 나올 거고 핸드폰으로 이제 제가 이거 찍어서 넣어드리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골프백 마음에 드실까요?
어, 네.
일부러 제가 M 골프백 들고 온 거거든요. M이어서 퍼포먼스 차량이니까 여기 M 딱 각인돼 있고, 예, 아, 이거 있는 게요.
아, 이게 더 편해요. 네, 네.
잘 쓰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용품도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세팅 다 해놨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이거는 가면 빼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다 세팅해놨어요. 이쁘게. 키 케이스, 뭐 키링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요즘 많이 팔더라고요, BMW.
아, 많아요. 그래서 뭐 사실 거 있으세요? 네, 보스턴 백이요?
아니, 보스턴 백 사야죠.
그런 거는 이제 언제 사냐면은 밴티지 코인 들어오잖아요.
아, 네.
예, 그걸로 사시면 되고, 얘는 굳이 이렇게 안 닫아도, 예, 이걸로 누르면은 아래랑 다 같이 닫히거든요.
이걸로 하면,
이렇게 딱 하면 닫히니까 이거 잘 나왔나 뭐 이렇게 딱 느낌 있게 나오거든요.
아, 네.
예, 이거는 간직해 주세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TPMS가 이제 주행하시다 보면 맞춰질 거예요.
아, 네.
지금 BMW 차량들이 신차 들어올 때 공기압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TPMS 주행하시다가 그것만 한번 쫙 빼주시면 돼요.
사실 좀
공기압 정확히 측정된 다음에.
네네네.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아, 그럼요.
예, 승차감이 어떨지 궁금해요. 아, 예, 예.
아, 저도 저기 시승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23인치니까 어떨지가 궁금하네요. 이제 일단만 이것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가면 되죠.
아, 예, 가시죠. 제가 나가는 길까지 봐드릴게요. 예, 끝까지 배웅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모르는 말씀을.
예.
아, 편하게 연락 주세요. 답장 빠르잖아요. <laughs> 예.
대표님. 네, 저 정말 죄송한데 방금 시스템 복구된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제가 안에서 좀 도와드려도 될까요? 예.
<laughs> 제가 차만 뺄게요, 그럼. 차만
네네네.
보증이 예, 결제가 안 돼서 시스템 복구가 됐습니다.
빼서 준비해. 예. <laughs> 아, 예, 예.
예.
제가 차만 빼놓겠습니다.
네, 으로 좀 오시겠습니다. 커피 한 잔 좀
운이 좋게 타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빨기통의 이 필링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행운이에요. 엑셀링 치는 이 파워가 아예 남다릅니다. 아예. 4기통이랑 6기통도 세상 천지 차이인데 8기통은 얼마나 야생마고, 이 괴물 길들여지지 않는 괴물이거든요. 길들여지지 않은 괴물을 이제 고객님께서는 길들이시는 거죠. 여기 잠깐 있고 싶다. 나가기 싫다. 나도 모르게 자꾸 엑셀링에 발이 간다. 그러면 안 되는데. 저는 이제 고객님한테 다시 뵈러 갈게요. 예. <laughs> 대표님 나가셨어요?
네, 지금 나가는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아유, 피부 미인 되겠습니다. 미남 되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와이프도 피부 미인.
네, 저랑 똑같은 거 쓰면 돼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해가.
비싼 건 아닌데, 성이.
시트 조절 천천히 해주시고 사이드 미러랑 제가 여기 복잡해가지고 나가는 길 배웅해드릴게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너무 쿨하시고 너무 젠틀하시고 gentle equal 우리 대표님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진짜 젠틀하시고 나도 나이가 먹는다면 저렇게 먹고 싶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네.
사진 보내드릴게요.
네.
들어가십시오. 아, 8기통 사운드. 출고 끝. 아, 어제 4대 출고하고 오늘 한 대. 몸이 이제 녹아나지 않는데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 달리겠습니다. 질주 본능 BMW처럼 sales, sheer driving pleasure잖아요. 저는 뭔지 알아요? Sheer sales pleasure, 순수 판매의 재미, 순수 영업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끔 고객님들을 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기통처럼 저도 비바할게요. 비바! 자, 우리 영상 끝내기 전에 보증연장 3.0을 가입했잖아요. 2.0 대비 뭐가 바뀐 거죠?
이번에 안심보증 3.0으로 이제 리뉴얼된 내용 중에 제일 큰 항목 중에 하나가 이제 기본 보증이 2년에서 추가 4년 연장해서 총 6년 보장하는 상품을 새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독모터스 전 딜러사 최초고, 전국 최초고, 대한민국 최초고, 그리고 이 6년 보증이 BMW 코리아 WPP Warranty 프리미엄 플러스보다
그렇습니다. 거의 한 30에서 40만 원가량 저렴한데 그래도 메리트가 상당하다. 6년 보장인데도.
1년 추가로 들어갔는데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독모터스에서 차량 구매하시면은 6년 동안은 걱정 없이, 보증 걱정 없이, 우리 비지님 한독의 보증 연장도 전국 넘버원이시거든요.
아, 아닙니다.
네.
네.
보증 연장 가입해 주시고, 저는 차 구매해 주시고 보증 연장 하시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비바. 하나 둘 셋 비바.
비바.
또 왜 찍으세요?
조비전님 안녕하세요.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아, 룩 찍지 마세요.
예.
아!
오늘 저 런닝 나가기 전에 우리 저 출고 고객님이 준 헤라 서울 헤라
<coughs> 네. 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우리 또 대표님 사모님이 직접 손수 포장하셨답니다.
진짜요?
예.
어떻게 근데 포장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하신대?
한번, 예. 한번 언박싱 해보세요. 헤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조용히 하세요.
야, 헤라클레스가 쓴다는 그 헤라인가요? 예, 예.
따라 오.
와, Age Away ST BX Emergency.
오케이. 에머전시가 아니라 에이지?
예, Ace Away Age Away ST BX Water.
T?
와, 제 것도 한 번만 뜯어봐 주세요.
오케이, 합격. 네. 따라라라라라.
조비씨 지금 러닝 나가기 전에 호강하네.
자, 따라라. 자, 읽어보세요.
아, 이 또 제 거. 아, power boosting.
네.
아, power boosting moisture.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예.
합격.
저 러닝 나가거든요, 대표님. 나가기 전에 수분 보충 한번 해주겠습니다. 땀 흘리기 전에 수분 보충.
남자들 스킨케어 특 비비고 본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가자, 가자. 그만하세요.
아, 지금 너무 좋아요.
네.
와, 벌써 이 안쪽에 속건조가 제가 좀 있는데 속건조가 벌써 차오르는 느낌. 확실히 해라. 해라. 그럼 저는 우리 조비서랑 이제 러닝 뛰러 나가야 되거든요. 대표님 감사하고 차 잘 안전운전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사고 나지 마시고, 우리 가정과 행복의 BMW life에서 제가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사고 나지 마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조비서랑 저도 행복하게 잘 바라고 피부 미남 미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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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
대박.